그럼 우리 이 모든 세 가지를 가진 사람을 보고 뭐라고 부르면 되냐면 잼스콘이라고 부르면 됩니다. <laughs> 제 마음대로 이름을 붙여봤어요. 안녕하세요. 잼스콘티비의 박선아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잼스콘티비라는 이름으로 스토리 컨텐츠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이야기들, 고급진 정보들, 그리고 음, 제가 이때까지 공부했던 모든 거를 좀 질문해 주시면 대답하는 형식으로 티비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저한테 오신 대부분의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좋은 책은 어떻게 알아보나요? 찐 사람은 어떻게 알아보나요? 이 질문이었어요. 음, 저는 그 질문이 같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떤 분들이 그래요. 책방에 왔을 때 책을 추천드리기 전에 여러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답을 들어보면 알잖아요. 그분이 어떤 책이 제일 필요할 것 같은지. 그럼 그 책을 딱 소개해주면 어떻게 이런 책을 아시고 계시냐, 그리고 이 책 정말 나한테 필요한 책이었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리고 또 어떤 분한테는 어, 이 사람 꼭 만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고 소개해드리면 와, 진짜 이런 사람 진짜 만나고 싶었어요. 제 주변에는 그런 사람이 없어서 이때까지 그 길을 몰랐거든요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저는 발견하는 사실 이 방법이 세 가지예요. 이거를 밝혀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그 사람이 재밌게 사느냐예요. 자신만의 잼이 있냐. 사실 저는 너무너무 삶이 재밌거든요. 예전엔 어, 아기 낳기 전에 내가 무슨 일을 해도 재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삶의 의미가 뭐지? 그리고 이렇게 살아서 뭐가 좋지? 그런 생각 굉장히 많이 했는데, 아기를 가지면서부터 제가 태교를 <laughs> 시작으로 뭐 안 배워본 게 없어요. 뭐 마카롱을 배워보고 우쿨렐레를 해보고, 근데 지금도 잘하는 건 하나도 없지만 <laughs> 그냥 그걸 계속 했거든요. 근데 그걸 할 때마다 그 마카롱을 배운 것이 나의 전문성이 되는 건 아닌데 내가 재밌어진 거예요. 그리고 흥미가 막 생기고 다양한 걸 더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들이 어, 어떤 직업을 정하거나 그럴 때 하나에 집중해서 그것을 재밌게 느낄 때까지 혹은 전문성이 생길 때까지 딴 재미는 안 쳐다보고 사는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책 꽃들에게희망을 이라는 책은 이 저자가 이 멋진 책을 썼는데 이 사람의 재미있는 활동은 뭐였냐면 양봉이었어요. 이 사람이 꽃들에게희망을 이라는 책을 쓰는 이 모든 내용이 사실은 꽃과 나비가 만나고 꿀을 옮기고 이런 그 배경 자체가 그 활동인데, 삶에서 그 재미를 자기 삶에서 해본 거예요. 저는 이게 진짜 사람을 만나는 통로라고 생각해요. 라이프와 자기의 컨텐츠가 마저 떨어졌느냐. 근데 그것은 진짜 잼을 느꼈을 때만이 가능하다. 두 번째는 저는 스토리라고 생각합니다.
삶의 스토리가 자기한테 읽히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좋은 책을 쓰신 분들이나 좋은 책의 내용이나 그리고 자기 삶 가운데서 그렇게 살아가시는 롤모델들은 자기의 삶을 절대로 어, 갈등 속에 넣어놓지 않더라고요. 뭔가 창조적으로 바꾸려고 하고 새로운 걸 개발하고 취약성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개척 정신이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혹은 굉장히 도전적이다, 크리에이티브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오늘의 이 저자도 <laughs> 뭐 약간 책 팔러 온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이 저자는 또 이런 일까지 했어요. 아들을 하나 키우면서 산에서 영구 경작법을 배우기도 했대요. 삶을. 그리고 현지에서 유기농법을 재배하는 것을 통해서 그 식품의 우수성을 알리기도 했고요. 이분의 이 이야기만 들어봐도 삶 전체가 친환경적이고 재밌게 살고 산을 타고 막 그려지잖아요. 농장에서 같이 살고 또 그 농장 옆에다가 마을을 지어서 공동체로 활동하고, 그리고 그 스토리북 일부를 꽃들에게 희망을 책으로 가지고 나온 거죠. 그때 바로 저는 컨텐츠가 그 사람에게 있다고 발견이 된다고 보여요. 그래서 그 다음은 콘텐츠입니다. 첫 번째 거부터 정리해 볼까요? 자신만의 잼을 가지고 있느냐. 두 번째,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그냥 살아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끌려가는 게 아니라 재밌게 창조하고 있었느냐. 마지막은 세 번째, 컨텐츠인데요. 또 이 얘기를 하면은 이런 분들이 계세요. 컨텐츠 나는 없는데, 그리고 컨텐츠 있는 사람들은 좀 전문가 아니야? 절대 아니에요. 지금 당장 제가 노래를 해도 이건 콘텐츠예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마음대로 막 그 찍고 있는 이 행위도 콘텐츠고요. 사람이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뭔가를 기록하는 행위, 그것을 보고 우리는 컨텐츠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이 모든 세 가지를 가진 사람을 보고 뭐라고 부르면 되냐면 잼스콘이라고 부르면 됩니다. <laughs> 제 마음대로 이름을 붙여봤어요. 진짜 사람을 알아보는 방법, 그리고 좋은 책을 찾아내는 방법은 이 세 가지. 재미가 있느냐, 삶의 이야기를 구축하고 있느냐, 그리고 콘텐츠로 기록하고 있느냐, 이 세 가지를 여러분도 하시면서 그런 책과 그런 롤모델을 매번 만나시는 삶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런 질문 생각이 나잖아요. 어, 나는 나의 재미 모르겠는데, 나는 나의 스토리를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내 콘텐츠는 남들보다 별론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은 다음 편에서 <laughs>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